운전하는 사람들이라면 관심을 기울여야 할 교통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한 주간의 교통 이슈. 운전면허가 취소된 버스기사가요, 외국인 관광객을 태우고 전국 일주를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참 어이가 없는데 정지된 면허로 택시 운전한 기사를 포함해서 4명의 운전자와 이 불법을 방치한 운수업체 대표들이 불구속 입건이 됐어요. 자, 자세한 내용을 김경배 교통전문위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운전면허가 정지된 상태다 그러면은 이 기간은 운전할 수 없잖아요. 취소 상태와 다름이 없는데 버젓이 전국을 일주했다니 정말 이거 기가 막히고 이해가 안 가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지역 내 그 버스와 그 전세버스, 택시, 그리고 시내버스 등 189개 운수업체에 소속되어 있는 운전기사 18,659명에 대한 그 면허 소지 여부를 전수조사로 한 결과 밝혀진 내용인데요. 인천지방경찰청은 면허가 취소된 운전자와 또 정지된 운전기사 3명을 찾아냈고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을 했습니다. 버스를 운전한 사람은 지난해 11월 19일 그 음주운전에 의해 면허가 취소됐지만 말씀처럼 최근까지 외국인 관광객들을 태우고 전국 유명 관광지를 도는 전세버스를 운전했다고 합니다.
아이야 참. 버스 사고가 대형화되는 현실인데도 면허가 정지된 전세버스 운전기사의 택시기사 2명까지 같은 혐의를 받고 있다 하는 얘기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경찰은 이와 관련해 운수업체 대표 17명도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같이 입건을 했습니다. 근데 교통안전공단이 각 운수업체별로 그 운전기사에 대한 면허 유효 여부를 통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적발업체들은 이를 확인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조사는요, 면허 정지와 취소 상태에서 발생된 교통사고는 승객 피해를 보상하는 조차 제대로 못 받는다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때문에 경영자가 그 속내가 무관심인지 아니면 눈 감아주는 건지가 참 아리송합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네, 정말 그 경영주 태만이 선의의 피해를 불러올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얘기는 그만하도록 하고 자동차의 미래를 예견하는 일인데 자동차와 신호 연동으로 정차 없이 통과하는 시대에서 도로와 교신하는 자율차 상용화도 이제 눈앞에 와 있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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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현대 기아자동차가 화성연구소 14km 구간에다가 보행자와 도로 정보를 공유하는 V2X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차량을 뜻하는 V와 사물간 X의 통신을 V2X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2020년 교차로 신호등으로부터 이런 교통 상황을 실시간 전달받아서 도로와의 교신을 통해 보행사고와 2차 사고를 줄이는 자율차 시대를 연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무선통신으로 차와 차, 도로와 보행자 등을 비롯 주변의 교통과 도로 상황 같은 각종 정보를 교환하고 공유하는 데 앞장섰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에 설치되는 그 차량과 사물 간의 통신 시스템인 V2X 시스템이 자율주행차에도 기본적으로 사용된다 이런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V2X는 고속도로에서는 낙하물과 2차 사고를 방지하고요. 또 일반 도로에서는 보행인을 보호하는 기술인 동시에요. 자율주행차 교통 인프라가 되는 셈인데요. V2X가 최근 자율주행 연구의 필수 요소로 꼽히면서 현대차 그룹이 약 14km 구간에 차량과 사물간 통신 시스템 실험 도로를 구축한 거죠. 도로 표지판에 붙은 작은 광고 하나 때문에 이런 스티커가 일단 멈춤 표시 인식을 방해하는 것이 그 자율주행차의 단점입니다. 그리고 눈과 비, 또 짙은 안개 같은 작은 변수도 큰 사고로 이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인 차량 레이더와 그 센서, 카메라 등에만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인 교통주행 정보를 일찍이 반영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래는 이제 사람 없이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네.
<laughs> 얼마 전에 달리는 고속철 안으로 날아든 그 쇠뭉치 사고가 있었어요.
네. 네네.
열차 승객이 유사시 대피할 수 있는 비상 시스템은 어떤 건가요?
네, 먼저 그 철도 차량을 둘러싸고 있는 창유리 안전 규격을 말씀드리면요. KS 규격만 따랐던 전동차와 고속철도 차량의 유리가요, 현재는 철도 차량 기술 기준에 우선한다고 하는데요. 유리 제작과 설치 후에는요, 철도기술연구원과 전문시험 감독기관에서 검증을 하고, 특히 그 고속 차량은 코레일에서 해외보다 더 많은 까다로운 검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 몇 년 전에 코레일에서 이제 제작 공표한 비상창 탈출 방법이 생각났는데 요거 다시 한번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고속철 비상창문 타격점은 창문 상단 중앙부에 있습니다. 이를 타격해서 유리가 깨질 때 창문 내의 압력까지 빠지게 되는데요. 이때 다시 바깥쪽 유리를 타격하게 되면 바깥쪽 유리 외곽 부분만 남고 이렇게 절단이 되게 됩니다.
아,
이때 그 실내 밖으로 밀면은요, 창문 전체가 바깥으로 떨어지게 돼서 탈출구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비상 탈출구죠. 그리고 출구 간 거리는요, 16m 미만인데 전동차는 외부 출입문 간 간격이 5m 정도로 짧습니다.
아.
이는 그 창유리를 깨기보다는요, 수동 개파가 더 빠르다, 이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김경배 교통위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